네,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6장 13절부터 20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358페이지 히브리서 6장 13절부터 마지막 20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게 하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네, 퐁뇌프 성도 여러분, 오늘 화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믿음과 인내의 길을 가야 한다는 그런 말씀에 대해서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전진하고 또 전진하라, 뒤로 물러서지 말라, 이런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과 인내의 경주를 할 수 있는 것은 약속에 대한 확신에 근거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그의 믿음과 인내에 대해서 엄격한 시험을 거쳤습니다. 그가 결국 열국의 아비가 되기 위해서 우선 자식이 있어야 되겠죠. 자식이 있어야 열국의 아비가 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이 성취되기까지 아브라함은 짧지 않은 기다림을 가져야 했습니다. 100세가 될 때까지 기다린 것이죠. 어쨌든 하나님은 이삭을 주셨습니다. 이제 그 이삭을 통해서 약속을 이루어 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삭마저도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했던 것이죠. 이것은 마치 절망으로 가는 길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애초부터 다른 길을 생각하게 하셨으면 그렇게 바라고 갔겠지만 이삭을 주셔서 이제 그 이삭을 통해서 약속을 성취할 수밖에 없는 시간에 하나님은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런 사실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믿음은 약속을 기다리는 모든 자들이 본받아야 될 그런 본보기가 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가 가야 했던 행복의 목적지와 그 목적지까지 이르는 어려움의 길에 믿음과 인내가 끊임없이 그에게 요구되었죠. 그 믿음은 하나님을 믿거나 하나님의 말씀의 정확성을 믿는 것보다 더한 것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야고보서 2장 19절에 보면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은 귀신들도 믿고 떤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그분의 약속이 내 삶에 실제적으로 미치는 모든 것을 수용하고 적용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의 약속을 붙잡는 특별한 믿음, 그것은 그저 관념적으로 믿는다고 하는 것이나 아니면 지적인 진리로 승인하는 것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이 땅에서 나그네이며 외국인이라는 사실을 실제적이고 영향력 있게 인정하는 그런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왜 이런 복잡한 과정을 거치게 하셨을까? 그것은 그의 후사들에게 그의 뜻과 약속의 불변함을 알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의 후사들이란 바로 우리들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자녀가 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된 사람들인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9절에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두 가지를 확신하도록 하시는데, 첫째는 거짓말하실 수 없는 하나님의 약속과 둘째는 그 하나님의 맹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변치 않는 말씀과 하나님의 변치 않는 인격은 우리가 구원받아 영원히 보존된다고 확신할 수 있는 확실한 근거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불가능한 일이 없으시지만 거짓말을 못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만으로 충분하겠지만 거기에 맹세를 더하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약속의 신실성을 더욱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처럼 하나님의 신실성을 강조하는 것은 우리로 큰 안위를 얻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바로 이 안위를 아브라함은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구원이 믿음과 인내에 대한 보상으로 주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정하신 통로로서의 믿음과 인내로 통로로서 믿음과 인내로 말미암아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맹세의 내용을 보면 14절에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네. 이 말씀의 구체성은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에 보면 나타나 있는데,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은 여기서 삼중의 축복을 맹세했습니다. 첫째는 씨의 축복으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이렇게 말씀했고, 두 번째로는 땅의 축복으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세 번째는 근원의 축복인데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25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175세를 일기로 죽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약속하신 축복들이 그의 생전에 이루어진 것이 없었습니다. 그로 인해 큰 민족을 이룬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제대로 알지 못할 때 죽었고, 땅에 대한 축복도 마찬가지죠. 그는 여전히 떠도는 부족의 족장이었고 그의 후손들이 오랜 시간 그렇게 살았습니다. 모든 족속이 그로 인하여 복을 누린다고 하는 것은 더더욱 아브라함은 알 수 없는 일이죠. 요셉으로 인하여 애굽 사람들이 7년의 환난을 벗어나게 되지만 그것도 겨우 그의 손자였던 야곱이나 목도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생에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던 축복은 상관이 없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신앙적 특징을 정의하자면 약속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는 죽는 날까지 그가 붙잡은 약속에 대한 믿음을 변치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현재를 믿은 것이 아니라 미래적인 사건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은 그 증거로 약속의 아들 이삭을 내세우신 것이죠. 그 이삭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어떤 경우에도 그의 약속하심에 대해서 신실하다고 하는 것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아브라함이 그의 생전에 목도하지는 못했지만, 그러나 오늘을 보면 도대체 역사적으로 그의 믿음의 후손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며 그들이 차지하고 있는 땅은 얼마나 크며 또한 그가 믿음과 인내로 지켰던 약속을 따라 오늘 하늘의 복을 누리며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는 것이죠. 앞으로도 이 아브라함의 축복은 계속해서 우리 다음 세대의 사람들에게로 이어질 것입니다. 물론 아브라함이 축복의 삶을 위해서 삼중으로 포기해야 됐던 것도 있습니다. 첫째는 고향을 포기하게 하셨고, 두 번째로는 친척을 포기하게 하셨고, 셋째는 아비집을 포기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결국 인생이 나그네이며 외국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파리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중에는 유학을 위해서 잠시 이곳에 와서 거주하는 그런 학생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타국에서의 삶이라고 하는 외롭고 때로는 무엇인가 허전한 이런 것이 사실이지만, 그러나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사는데 적당한 더없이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모두 고향을 떠나거나 친척을 포기하고 아비집을 떠나 살고 있습니다. 다만 눈을 들어 우리가 돌아갈 본향이 있음을 아는 진리를 깨닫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로마서 4장에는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잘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4장 18절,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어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었다고 하시고, 4장 20절에 아브라함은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것이 중요하고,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견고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본문은 약속을 굳게 잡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6장 16절에 18절에 보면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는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약속에 대해서 세 가지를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데, 누가 맹세할 때 자신보다 크고 대단한 사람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조상이나 가문이나 아니면 자기의 명예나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다든지, 이렇게 우리가 보통 자기가 가장 대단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든지 대단한 그런 어떤 것을 가지고 맹세를 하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친구의 이름으로 맹세를 한다든지 아니면 동네 강아지나 고양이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맹세하셨습니다. 그것이 약속에 기억해야 될 첫 번째이고, 두 번째는 그 맹세하신 하나님은 절대로 거짓말을 못하시는, 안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민수기 23장 19절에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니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사무엘상 15장 29절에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을 하지 못하시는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맹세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약속은 우리를 유익하게, 즉 큰 안위를 얻게 하신다는 것인데, 우리를 잃어버리시는 일이 없을 것이요, 우리를 떠나시는 일도 없을 것이요, 하나님은 자기 맹세는 최후 확정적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약속이 있는 사람들은 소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죠. 히브리서 6장 19절 20절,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과 동일한 축복을 우리가 소망으로 가지고 있는 것은 마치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닻은 배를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기구인 것이죠. 폭풍이 칠 때 배가 표류하지 않도록 배를 붙잡아주는 것이 닻입니다. 물속에 들어가 땅에 견고하게 박혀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작용하는 힘이 바로 닻의 힘입니다. 바람이 불고 배가 파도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배 바깥에서 여러 가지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든든하고 견고한, 우리의 영혼은 든든하고 견고한 것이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 영혼의 닻이 되시는 것이죠. 그분의 사랑, 그분의 능력, 또한 미쁘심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하늘로 들어가신 닻입니다. 휘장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우리를 온전한 대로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소, 거기에는 사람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키는 휘장이 원래 있었습니다. 예수는 휘장 밖에 살고 있는 우리를 휘장 안으로 오셔서 그것을 찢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한 길을, 생명의 길을, 영원으로 통하는 길을 열어놓으신 것이죠. 그분은 앞서가신 자로서 우리를 위해 거기에 계신 것입니다. 무궁한 생명과 생명의 능력으로 예수는 대제사장이 되셨고 그 생명을 우리에게 여시어 우리를 이끄사 우리의 가슴 속에 영생을 가지고 이 땅에 살도록 하셨습니다. 휘장 안에 그분의 그 실존과 모든 소유는 바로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갑니다. 휘장이 찢어지고 휘장 안에 있는 거룩한 곳으로 나아감을 얻게 되었으며 하나님과 긴밀하고 친숙한 교제 가운데 전혀 새롭고 산 길을 우리로 하여금 걷게 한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우리는 영혼의 닻 같은 소망을 가지며 이 소망은 바로 그리스도 그분이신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닻을 내라고 내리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표류하며 살아가겠습니까? 우리는 확실하고 견고한 닻을 지니며 우리를 위해 길을 열어놓으시고 앞서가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젠가 영광 중에 그와 함께됨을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께서 앞서가신 자이니 비록 모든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다 할지라도 그분이 걸어가신 겸손과 온유와 순종의 길을 우리가 따라가야 합니다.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여 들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금생에서 인내와 오랜 고난을 통해 우리가 상속할 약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불확실로 동요하는 신자들을 굳게 세우려고 히브리서가 기록되었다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얼마나 갖느냐에 따라서 결국 약속의 빛이 흐려지지 않고 소망 중에 갈 수 있는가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닻이 예수 그리스도로 분명히 내려져 있는 사람은 어떤 시련의 바람이 불고 어려움이 있어도 결국 안전할 것이고 결국은 그분의 인도를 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통계에 의하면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스데반처럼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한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지금까지 약 7,500만 명 정도는 공식적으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죽었다, 이렇게 봅니다. 독일 나치 체계에서 학살된 기독교인이 100만 명이었고 1917년부터 1950년 사이에 러시아에서 학살된 정교회 교인이 1,500만 명, 중국에서 1900년도에 외국인을 비롯해서 약 20만 명 이상이 죽었고 50년에서 80년까지 죽어간 사람들이 70만 명, 멕시코에서 10만 7천 명, 우간다에서 30만 명, 한국에서도 20만 명은 이렇게 죽었습니다. 오늘도 세계에 박해받는 기독교인들은 약 1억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매년 순교자의 수는 10만 명쯤 된다고 보죠. 세계는 항상 기독교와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크리스찬 히스토리나 순교자의 소리라고 하는 곳에서 발표하는 내용을 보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를 모른 채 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굉장히 마음 아픈 일이죠. 우리는 정말 전쟁 같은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전쟁의 한복판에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결코 평탄한 세상을 살고 있지 않습니다. 전쟁과 같은 세상을 살고 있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견고하거나 분명한 신앙을 갖지 않는 것은 신앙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더 분명하고 뜨거운 자세로 오늘 신앙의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독일의 본회퍼가 훈련이라는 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가 자유를 찾아서 떠나려고 하거든 욕망과 그대의 지체가 그대를 이리저리로 끌고 다니지 않도록 먼저 그대의 감각과 영혼을 훈련하는 것을 배우라. 정신과 육체를 정결케 하고 그대에게 정해진 목표를 찾아 거기에 순종하고 또 순종하라. 자유의 비결을 맛본 자는 없다. 다만 그것은 다만 훈련에 의할 뿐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좀 더 온전한 믿음을 위해 훈련하며 그래서 든든히 서야 하는 것이죠. 자신의 맹세를 이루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신 분에 대해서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23절에 나타난 말씀을 읽고 마치려고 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오늘도 주님의 약속을 우리가 소망 중에 든든히 붙잡고 그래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에 대한 말씀을 히브리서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듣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약속이 그 속에서 분명하지 않아서 그래서 흔들리거나 또 아니면 우리가 마땅히 걸어야 되는 그 믿음의 길에서 이탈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오늘도 주의 약속이 우리 안에 신실하게 살아있는, 마치 아브라함이 그렇게 그 미래에 대한 약속을 붙들고 나아갈 때 오랜 시간이 흐른 후에 정말 그것이 모두 역사에 증명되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보다 앞서가시면서 그리고 막혀 있었던 휘장을 찢어서 열고 우리로 하여금 그 영광의 보좌 앞에까지 넉넉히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허락하시는 예수를 붙쫓아 갈 수 있는 저희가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어떤 어려움과 힘겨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낭망하지 아니하며 소망을 이 땅에 두지 아니하고 영원한 곳에 두며 그리스도를 쫓아갈 수 있는 저희들, 흔들리지 아니하는 견고한 신앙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퐁뇌프교회 성도들이 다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